안녕하세요, 소심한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인기 일 위에 방영 중인 신작 애니메이션 괴수 팔 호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제품화 버전인 Figure-rise Standard 괴수 팔 호 이 제품 조립해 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토요일이고 발매 정가는 오만 사천 원입니다. 신작 애니메이션과 함께 관련 상품화도 같이 진행되어서 이렇게 프라모델로 제품화도 되었는데요. 저도 애니메이션 이 화까지 시청해 봤는데 이 묵직한 타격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일단 액션씬이 상당히 화려한 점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챙겨보게 될 것 같습니다. 박스 아트 보시면 괴수 팔 호의 몸에서 이렇게 파지직 파지직 막 스파크가 일어나는 듯한 elbow thruster라는 기술을 발동하기 일보 직전 같은 이런 모습이 이미지로 나와 있고요. 옆에는 괴수 팔 호의 얼굴이 큼지막하게 클로즈업 되어 있습니다. 한자로 괴수 팔 호, 영어 발음으로도 카이주 넘버 에잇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박스 옆면 보시면 괴수 팔 호의 액션 posing을 위주로 한 이미지들과 기술 시전 모습을 재현할 수 있도록 동봉된 교체형 parts의 설명과 이미지도 나와 있고요. 교체형 얼굴 parts도 세 개, 교체형 손 parts도 두 쌍 들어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완성된 괴수 팔 호 제품의 앞모습, 뒷모습과 괴수 팔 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연령은 십오 세 이상입니다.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 첫 번째, multicolor parts로 구성된 에이원 runner고요. 한눈에 들어오는 화이트 컬러의 얼굴 parts와 더불어 뼈 조각 같은 부분도 보이고요. 레드 컬러의 혓바닥 parts, 에메랄드 컬러인 관절, 복부 parts와 더불어 블랙 컬러의 parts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에이투 runner, 에이원 runner에서 일부 parts를 떼어낸 스위치 구조의 runner로 구성되어 있고요. 다음 비원 runner, 괴수 팔 호의 외피들로 구성된 블랙 컬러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투 runner는 관절에 사용될 법한 블랙 컬러의 조인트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C runner는 다리, 발톱, 손 parts와 이 팬티같이 생긴 허리로 구성된 블랙 컬러 parts runner로 구성되어 있고, D runner는 볼 조인트 관절 parts들이 눈에 띄는 블랙 컬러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시 블랙 컬러인 E runner까지 총 일곱 장의 parts runner로 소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스티커 역시 동봉되어 있고요. 딱 보기에도 이 중에 선택해서 붙이는 용도인 상당히 많은 양의 눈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 근육 사이사이에 붙이는 듯한 광택 있는 에메랄드빛 스티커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음 설명서, 설명서 앞면에는 역시 박스 아트와 동일한 이미지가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조립하는 내용에 대한 설명, 얼굴 parts 교체하는 설명, 교체형 팔 parts와 다리 parts를 조립하는 내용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뒷면에는 완성된 모습과 액션 포즈들에 대한 이미지, 도색을 위한 컬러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조립 전에 건담 마카 훈련하는 먹선펜 그레이 컬러 제품을 사용해서 러너째로 먹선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 parts 대부분이 블랙 컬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인 얼굴 parts 세 개만 작업을 해봤습니다. 먹선 작업하는데 걸린 시간은 삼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해 보겠습니다. 헤드 parts부터 조립하게 되고요. 인간형의 신체지만 괴수라는 이름답게 목관절이 특이한 형태로 조립됩니다. 눈에 붙이는 스티커를 고를 수 있는데 기본적인 가운데를 바라보는 스티커로 작업해 봤습니다. 스티커를 붙여준 눈 parts와 가면 같은 얼굴 parts를 결합해주고 목관절에 결합해주면 이렇게 헤드 parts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는 몸통 parts 조립할 차례고요. 원래는 복근 쪽에 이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어 있는데 parts 분할이 된 모습이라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허리 뒤에는 검은색 parts에 검은색 유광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어 있고요. 척추가 튀어나온 듯한 뼈 부품을 결합해줍니다. 몸통 내부의 관절을 조립해주고 등과 상반신 parts들을 결합해줍니다. 복근 parts도 분할이 된 모습이고요. 허리 관절은 위아래 조인트로 각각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근에 에메랄드 컬러를 스티커로 붙여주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parts 분할이 되어 있어서 안 붙여줘도 됩니다만 아까 등에 검은색 스티커 붙인 게 마음에 걸려서 그냥 스티커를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곡면에 붙여줘야 되고 뭐 재단도 살짝 안 맞는 모습이긴 한데 나중에 다른 parts들로 가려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아까 패스한 스티커도 마저 붙여주겠습니다. 이어서 허리관절 윗부분에 조인트 parts를 끼워주고 나머지 외장과 등뼈 같은 parts를 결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쇄골 쪽에도 뼈같이 생긴 작은 parts를 끼워주면 이렇게 몸통 parts가 완성됩니다. 다음 팔 조립할 차례고요. 팔 쪽에 남은 스티커 붙이는 부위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곡면에 붙여야 되기도 하고 접착면도 세밀하게 맞춰줘야 해서 좀 집중해서 붙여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근육 parts를 붙여주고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을 방향에 주의해서 조립한 다음 결합해줍니다. 팔뚝에도 스티커로 색분할하게 되어 있고요. 이 부분도 재단면에 잘 맞춰서 집중해서 붙여주시면 되고 스티커 겹치는 부위는 설명서의 순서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팔뚝에도 근육 parts들을 붙여주고 조립한 팔 parts들과 팔꿈치 관절들, 손목 관절과 손 parts를 결합해주면 이렇게 오른팔이 먼저 완성됩니다. 양팔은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제 다리 조립할 차례고요. 골반에 연결하는 관절 부위, 허벅지 parts, 무릎 관절의 순서대로 상당히 간단하게 조립이 되고요. 발목 관절도 조립해서 끼워주고 발 parts는 발목과 결합하는 관절, 발끝 부분이 가동되는 구조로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parts들을 결합하면 오른쪽 다리가 완성되고요. 양 다리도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제 소체 조립은 끝났고 교체형 parts들 조립해 볼 건데요. 먼저 환한 표정의 얼굴 parts인데 이번에는 한쪽으로 흘겨보는 눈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얼굴과 조립하는 방식이 똑같아서 이렇게 환한 표정의 얼굴 parts가 금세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을 벌린 얼굴 parts 조립해 볼 거고요. 딱 보기에도 베놈같이 생긴 혓바닥 parts가 인상적입니다. 이쪽 얼굴에는 눈을 크게 뜬 스티커 하나만 제공되고요. 얼굴과 결합해서 조립해주면 이렇게 입을 벌린 얼굴 parts도 완성입니다. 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이 턱 부분 분할된 parts가 상당히 헐거워서 잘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thruster 형태가 되는 교체형 팔 parts를 조립해주고 파일 앵커가 사출된 교체형 다리 parts를 끝으로 모든 조립이 끝납니다. 이제 합체시켜 볼 건데 이 제품은 다리와 허리를 고정시키는 역할에 볼 조인트 관절로 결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조립이 끝났고요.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Figure-rise Standard 괴수 팔 호 조립해봤습니다. 가조립, 먹선, 동봉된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했고요. 촬영과 병행하면서 조립에 걸린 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면 머리는 해골뼈같이 생긴 가면 스타일의 얼굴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머리 위에 뿔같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도 상당히 독특한 것 같습니다. 눈이랑 코는 뚫려 있고 이빨은 상당히 촘촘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뒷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갑주를 겹겹이 둘러싸운 듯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어느 정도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목관절 맨 아래쪽에는 척추로 이어지는 뼈가 튀어나온 듯한 모습이 형상화되어 있습니다. 목관절은 헤드와 몸통 쪽 이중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깊숙이 숙이는 동작도 가능하고요. 뒤로 젖힐 때에도 이렇게 펴주고 고개를 젖혀주는 이런 동작이 가능합니다. 좌우로도 제법 많이 움직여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머리만 삼백육십 도 돌리는 것도 되긴 됩니다. 몸통 보시면 거북이 등껍질이 갈라진 듯한 이런 표피가 외장에 재현되어 있고요. 쇄골 쪽에도 뼈 같은 parts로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복근도 식스팩, 아니 이런 거는 또 에잇팩이라고 부르나요? 네, 이런 근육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깨는 몸통 parts의 가동 gimmick으로 이렇게 앞뒤로 수축, 이완하는 형태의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옆구리 복사근도 층층이 근육 표현이 된 모습입니다. 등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척추 라인을 따라 뼈 parts가 붙어져 있고 유광 스티커를 붙여서 뭔가 입체감을 주려고 한 것 같은 모습입니다. 허리는 몸통과 하체 양쪽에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고요. 좌우 옆으로 상당히 많이 움직여지고 앞으로도 상당히 많이 숙여지고요. 뒤로도 제법 많이 젖혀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비트는 동작도 가능하고요. 팔도 인체의 근육을 그대로 표현한 것 같은 모습이고 내부에 스티커로 색분할을 해서 입체감을 더해준 것 같습니다. 어깨는 볼관절로 몸통과 연결되어 있고 팔을 옆으로 올리는 각도는 구십 도를 훌쩍 뛰어넘는, 예, 상당히 많이 올려줄 수 있습니다. 역시 어깨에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하고요. 팔 상박도 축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근육에 걸리는 한도까지 돌려줄 수 있습니다. 팔꿈치 접는 각도는 이렇게 내각 사십오 도 정도로 상당히 많이 접히는 모습입니다. 손목 관절은 구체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비트는 동작, 회전이 가능해서 다양한 각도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체 쪽은 이렇게 팬티를 입은 것 같은 외장이 걸쳐지는 형태인지라 좀 덜렁덜렁거리긴 하고요. 다리는 상체에 이런 스티커 색분할이나 파츠 분할이 되어 있는 부분과는 달리 블랙 컬러로 통일되어 있어서 좀 밋밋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고관절 내부에도 이런 근섬유 같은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다리 라인도 겹겹이 갑주를 둘러싼 모습이지만 허벅지 라인에 접합선이 나오는 이런 단점은 있습니다. 발목 관절 파츠에도 이런 디테일한 근섬유 형상의 표현이 되어 있고 발은 해골뼈만 남은 듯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지만 조형은 뭐 괜찮게 뽑힌 모습입니다. 종아리도 갑주를 층층이 쌓은 모습인데 다만 이 무릎 관절 뒤쪽이 평평하게 조형이 되어 있어서 이질감이 좀 느껴집니다. 다리를 벌리는 동작은 허벅지 바깥쪽에 외장이 간섭이 돼서 많이 벌려지지는 않고요. 허벅지 상박을 기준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합니다. 다리를 앞뒤로 벌리는 각도 백팔십 도 정도 벌려지는 모습이고요. 무릎을 접는 각도도 백팔십 도 가깝게 끝까지 접혀지는 모습입니다. 발목 같은 경우는 앞뒤로 가동이 많이 되고요. 볼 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회전도 가능하고 발끝을 이렇게 따로 접었다 폈다 해줄 수 있는 가동 기믹이 있습니다. 이 제품 별매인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할 때는 등의 척추 부분에서 아래에서 두 번째 파츠를 분리해주면 이렇게 연결용 홈이 드러납니다. 이 부분에 디스플레이 베이스를 결합해서 전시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제품 동봉 파츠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 기본적인 주먹손 한 쌍에 편손 한 쌍이 교체형 파츠로 제공되고요. 손목 관절에서 손을 분리해서 재조립하여 장착해줄 수 있습니다. 무장이 별도로 없는 격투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주먹손 편손만으로도 포징 잡는 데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교체형 얼굴 파츠도 제공되고 있고요. 화난 얼굴이라고 하는데 이 눈 스티커를 다르게 붙인 차이가 아니라면 저는 기본 얼굴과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네요. 기본 얼굴과 화난 얼굴은 얼굴 파츠만 떼어내서 다시 재조립해주면 되고요.
입을 벌린 얼굴 parts는 목관절을 통짜로 교체하는 방식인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이 턱 부분이 좀 헐거운 경향이 있습니다. 입을 벌리면서 혓바닥이 노출이 되는데 이 혓바닥이 크게 티는 안 나지만 하듯이 가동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체할 때는 기본 얼굴을 목채로 뽑아주고요. 목덜미의 장갑을 순서대로 분리해서 그대로 이식해주면 됩니다. 조립이 끝난 얼굴 parts를 몸통에 결합해주면 이렇게 교체가 완료됩니다. 확실히 괴물 같은 이미지가 잘 살아있어서 이쪽 얼굴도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Elbow thruster라는 기술을 재현하기 위한 교체형 parts인 오른팔도 들어있고요. 이 thruster 같은 형상에서 추진이 돼서 폭발적인 위력을 가하는 기술입니다. 기존의 오른팔을 분리해주고 교체형 parts를 끼워준 다음 손목 parts도 분리해서 재조립해주면 됩니다. 뒤에서 보면 이렇게 부스터가 가동되는 듯한 이런 형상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부분도 사실상은 색분할이 안 되어 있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교체형 다리 parts도 두 개 들어있고요. 이쪽도 오른쪽 다리 parts만 들어있습니다. 먼저 pile anchor가 사출된 형태의 다리 parts고요. 다리 끝에 세 개의 pile anchor가 튀어나와서 지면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parts입니다. 역시 기존 다리 parts를 분리하고 교체형 parts를 꽂고 발도 재조립해주는 간단한 방식으로 장착을 해서 이렇게 elbow thruster 기술을 사용하는 모습을 재현해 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 다리 parts는 leg thruster를 재현하는 교체형 parts인데 기본 다리 parts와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는 입 같은 게 벌려진 괴기한 모습과 종아리에는 thruster 두 개가 노출이 된 이런 형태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에 보면 이 부분이 완전히 이게 부분 도색이 필요할 정도로 색분할이 전혀 안 돼 있는 모습이라서 피규어라이즈 가면라이더 시리즈 같았으면은 이 정도는 스티커가 백 퍼센트 들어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역시 교체형이기 때문에 기존 다리 분리하고 재조립하는 형태로 쉽게 교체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티비 애니메이션 괴수 팔 호에 등장하는 주인공인 Figure-rise Standard 괴수 팔 호 소개해봤습니다. 제가 곤충이나 파충류 이런 친구들을 무서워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사기까지 엄청난 고민을 했었는데 역시나 애니메이션을 보고 나서 뽕이 차서 구입해봤습니다. 다만 애니메이션에서는 좀 육중한 이미지로 나오는데 비해 이 프라모델은 좀 얄쌍한 이 슬림한 이미지로 나와서 프로포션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외장 parts가 간섭되는 부위가 있기는 한데 제품 자체의 가동 범위는 상당히 괜찮아서 원하는 액션 posing을 만들어주는 데는 큰 무리가 없었고요. 이 제품이 Figure-rise Standard 라인업인지라 조립하는 방식 또한 기존의 가면라이더 시리즈와 비스무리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인간인 듯 인간 아닌 인간 같은 형태를 조립하다 보니까 가면라이더와는 조립하는 방식에도 차이가 있어서 나름 색다른 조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만, 머리, 몸통, 팔까지 parts 분할 세밀하게 잘 되어 있다가 다리 쪽이 조립하는 것도 좀 밋밋한 형태이고 조형이나 색분할도 좀 부실한 면이 있다 보니 이 kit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라면 아무래도 다리 parts를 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원작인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보고 관심이 있으시다면 조립 난이도도 그리 높지 않은지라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괴수 팔 호보다 추후 발매될 이 시노미야 키코루를 위한 포석으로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가 큽니다.